어, 동자 일로 와. 그러면 안 돼. 일어나, 아빠, 아빠 내려갔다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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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저 다친 데로 나 옳지. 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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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쪽 와. 그러면 다쳐 안 돼. <laughs> 땀 흘리는 거 봐. 조심해야지. 어, 그거 잡으려고 왜 그래? 잡으려고. 신기해서 그러나? 어휴, 어, 그건 안 돼. 동주야. 그거 잡으면 안 돼. 요거 있나?
엄마는 이유식 오늘 무슨 이유식이고?
말하면 알아요.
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그냥 뭐 이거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. 야, 삼 일에 한 번씩 이유식 만드는 게 참 빠르다. 어제 만드는 것 같구만. 또 우리 집에 이유식, 동주 이유식 만드는 날은 보통 한 시에 잠자요. <laughs> 오늘도 한 시네. <laughs>
지금 몇 시인데?
열한 시 반.
아우,
지금 뭐 니 집 만드는 게 시간이 어, 거의 지금 두 시간 반째 만들고 있다.
두 시간 반째? 아니죠, 그 정도.
아, 두 시간 반 정도 됐다니까. 저거 끓이고 뭐 믹서기 갈고 한 두 시간 정도 됐구나.
아, 그 중간에 그거 한다고 밥 먹는 거하고 시간.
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 밥 먹었지 이제. 밥 먹은 시간 몇 분 걸렸어. 어휴, 참. 완전 우리는 전쟁 중입니다. 육아의 전쟁. 앞으로 또 내년에 뭐 서주 준비하면 앞으로 한 삼 년 정도는 계속 이래 갈 것 같아. 어? 선주. <laughs> 빠르면 삼 년, 늦으면 뭐 한 사 년 정도, 뭐 사 년 정도 되겠네. 사, 오 년. 그러면 이제 동주 동생 서주가 내년에 시작하면은 이십삼 년도에 태어나면은 뭐, 아이고, 한 사 년 정도 고생한다 생각해야지. 음, 그래도 뭐 애기 힘들어도 애기 동주가 크는 게 제일 좋아. 애가 너무, 어, 글로 가, 동주 안 돼. 글로 쪽으로 아니, 그쪽은 위험하다. 저 돌아가서 손 안, 선지야. 손이 잘 안 되잖아. 그 옆으로 돌아가 가지고 저거 만지려고 지금 자꾸 돌아간다. 이러면 잘못 다치면 네 머리 찍는단 말이야. 아이고, 저 그만하자.